지금 뭐 하는 짓이야? 당장 내 아내에게서 손 떼. 어이, 그냥 파티잖아. 진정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당장 해명해. 윤서 씨, 당신은 진정해야 해. 소리 지르는 건 그만두고. 제발 좀 멈춰. 저는 언제나 윤서와의 결혼 생활이 깨지지 않는 견고하고 정직하며 육 년간의 신뢰 위에 세워졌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윤서가 건아, 진정해. 그냥 업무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충실한 남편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며 의심을 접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신뢰는 밤 열 시 사십칠 분에 휴대전화가 울리고 당신이 절대 봐서는 안 될 영상을 받았을 때를 대비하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거기에는 야근 프로젝트 중인 사무실 휴게실에 윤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녀의 뒤에는 그녀의 상사, 강대현이 마치 모든 권리가 있는 것처럼 그녀의 허리에 손을 대고 있었습니다. 친근한 토닥임이 아니었고 우연한 스침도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사적이며 지독하게 가까운 느리고 의도적인 접촉이었습니다. 가슴이 꽉 죄어왔습니다. 손은 떨렸고 분노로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윤서는 그저 업무일 뿐이라고 했지만 카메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고 강대현은 제가 이미 그 사무실로 차를 몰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이건 삼십삼 세의 자동차 정비사입니다. 저는 질투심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뒤를 캐지도 않고 넘겨짚지도 않으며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지도 않습니다. 저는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족쇄가 아니라 신뢰를 줘야 한다고 믿으며 자랐습니다. 윤서와 저는 대부분의 커플이 꿈꾸는 삶을 살았습니다. 매일 밤 함께 저녁을 요리했고 누가 설거지를 안 했는지에 대해서만 다퉜으며 주말에는 범죄 드라마를 몰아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윤서는 항상 제가 얼마나 침착하고 얼마나 안정적이며 얼마나 한결같은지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브룩헤이븐 마케팅에서의 그녀의 직장은 그녀에게 큰 의미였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일했고 늦게까지 남았으며 스스로를 증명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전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녀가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새로운 부서장인 강대현 밑에서 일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승진, 더 나은 연봉, 더 많은 기회. 처음에는 모든 것이 좋게 들렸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말이죠. 우리의 삶은 완벽하게 느껴졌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윤서와 저는 방 두 개의 큰 창문, 그리고 그녀가 허브를 기르고 싶다고 했던 작은 발코니가 있는 더 좋은 아파트로 막 임대 계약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출근 전에 제 뺨에 키스했습니다. 매일 밤 우리는 테이크아웃 상자를 옆에 두고 소파에 앉아 어떤 영화를 볼지 다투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아이를 가질 수도 있고 바쁘지 않을 때 콜로라도로 로드 트립을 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사무실에서 미소 짓고 피곤하지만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는 셀카를 저에게 보내곤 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바보 같은 농담으로 답장했습니다. 윤서는 단순히 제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제 평화였고, 제 이유였고, 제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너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저는 어떤 것도 우리를 깨뜨릴 수 있다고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틀렸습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너무나 조용히 나타나서 저는 거의 무시할 뻔했습니다. 늦은 밤 근무가 시작이었습니다. 윤서는 항상 헌신적이었지만 갑자기 밤 열 시까지, 때로는 더 늦게까지 사무실에 머물렀습니다. 제가 이유를 물어볼 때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건아, 큰 캠페인이야. 대현 부장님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길 원해. 대현 부장님. 그 이름이 너무 자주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휴대전화 사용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윤서는 전에는 제가 알림을 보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았지만 이제 그녀의 휴대전화가 울릴 때마다 그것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죄책감 때문이 아니라 그냥 빠르게, 너무 빠르게 그녀의 웃음도 바뀌었습니다. 늦은 밤에 메시지를 받고는 작게 거의 불안하게 우든 다음 서둘러 잠금을 걸었습니다. 제가 누가 문자했는지 무심히 물어보면 그녀는 항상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냥 업무야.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 하지만 그 어조는 뭔가 맞지 않았습니다. 피곤한 미소는 어울리지 않았고 손을 휘저으며 무시하는 몸짓은 연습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직장 갈 때 옷을 다르게 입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하게가 아니라 더 세련되게, 더 조심스럽게, 마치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전의 윤서는 편안하게 귀가했습니다. 이 새로운 윤서는 지쳐서 안절부절 못하며 휴대전화에 매달린 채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녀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지만 제 깊은 속에서 무언가가 속삭였습니다. 뭔가 이상해. 무슨 일이 다가오고 있어.
긴장감은 한 번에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서서히 조여왔습니다. 매일매일 마치 제 가슴을 옥죄는 밧줄처럼 말입니다. 어느 날 저녁, 같은 회사에 다니는 윤서의 친구 수아가 장을 보고 난 후 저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망설이는 듯 거의 죄책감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건아, 너희 둘 사이 괜찮아? 그녀가 물었습니다. 제 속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왜 안 괜찮겠습니까? 수아는 망설였습니다. 윤서가 회사에서 좀 달라졌어. 그리고 대현 부장님이 그녀 주변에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 그녀가 너무 많은 이라고 말하는 방식에 제 턱이 굳어졌습니다. 며칠 후 윤서가 샤워하는 동안 그녀의 휴대전화에 제가 무시할 수 없는 메시지 미리 보기가 떴습니다. 대현, 오늘 너무 빨리 가버렸네. 이야기 마무리도 못했는데. 무슨 이야기? 그리고 왜 그가 실망한 것처럼 들릴까? 나중에 윤서에게 물었을 때 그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업무 관련이야, 건아. 제발 억측하지 마. 하지만 그녀는 말할 때 제 눈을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그 주에 그녀는 제가 뿌리지 않는 남자 향수 냄새를 풍기며 집에 왔습니다. 제가 그것을 언급했을 때 그녀는 영 점 오 초 동안 얼어붙었습니다. 아주 작은 멈춤이었지만 제 가슴에 구멍을 뚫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주 큰 일이. 그리고 저는 그것이 저를 옥죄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눈을 감을 때마다 강대현의 손이 윤서의 허리 아래를 미끄러지는 방식이 보였습니다. 그녀가 충분히 빨리 피하지 않는 방식이, 그녀가 마치 그에게 빚을 진 것처럼 미소 짓는 방식이 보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윤서가 출근하기 전에 그녀의 사무실 건물로 차를 몰고 갔습니다. 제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전체 보안 영상을 찾아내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실제로 보는 것이었습니다. 보안 요원인 김 부장님은 사무실 행사에서 저를 알아봤던 나이 지긋한 분이셨습니다. 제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는 망설였지만 제 얼굴에 쓰인 스트레스를 보자 한숨을 쉬며 녹화 영상을 풀어주었습니다. 젊은이, 뭘 찾으려는 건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그가 재생 버튼을 눌렀고 거기에 윤서가 강대현의 사무실 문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가 그녀의 뒤로 다가서서 그녀의 귀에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그녀는 웃지 않았지만 그를 밀어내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스쳤습니다. 그녀는 얼어붙었지만 김 부장님이 멈춘 부분에서 제 속이 뒤틀렸습니다.
윤서는 강대현이 그녀를 만진 후에도 그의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강요도 망설임도 없이 그녀는 자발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김 부장님이 조용히 저를 쳐다봤습니다. 음성도 같이 들어볼까? 제 심장이 멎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모든 걸 들어야 해요. 김 부장님은 작은 키를 넣어 제한된 파일을 풀고 동기화된 음성을 불러왔습니다. 그는 거에 경고하듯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를 쳐다봤습니다. 일단 들으면 되돌릴 수 없어. 그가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강대현의 목소리가 먼저 나왔습니다. 침착하고 자신감 있으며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나 알잖아, 윤서 씨, 내가 내 사람들은 챙겨주는 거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그냥 내 곁에 잘 붙어 있기만 해, 알겠지? 저는 그녀가 그를 제지하기를, 선이 있다는 것을 말하기를, 자리를 뜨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대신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지쳐 있었으며 거의 패배한 듯 나왔습니다. 그냥 문제 일으키고 싶지 않아요. 대현 씨, 이 일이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잖아요. 그는 낮게 웃었습니다. 그럼 힘든 부분은 나한테 맡겨. 윤서 씨는 그냥 협조적으로만 있어주면 돼. 그러고 나서 제 턱을 굳게 만든 부분이 나왔습니다. 그가 그녀를 다시 만졌습니다. 부드럽게, 느리게, 그리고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항도 반발도 없이 그저 침묵뿐이었습니다. 그러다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제발 문 좀 닫아주세요. 저는 폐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문을 닫아달라고? 예. 사생활 때문일까, 보호받기 위해서일까, 아니면 목격되기를 원하지 않는 무언가를 위해서일까? 저는 모니터에서 물러섰습니다. 모든 감정이 끓어오르는 분노, 두려움, 배신감, 혼란이 몰려왔습니다. 김 부장님이 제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젊은이, 이제 어떻게 할 건가? 저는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알았습니다. 저는 오늘 밤 그녀로부터 대답을 들어야 했습니다. 제가 우리 집 차도에 차를 댈 때까지도 제 손은 운전대 위에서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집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비밀을 품고 있는 종류의 고요함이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윤서는 소파에 앉아 아직 작업복 차림으로 티비를 응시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들어서자마자 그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 일찍 왔네. 그녀는 웃으려고 했지만 그녀의 눈은 부어 있었고 걱정스러웠으며 불안했습니다. 저는 앉지 않았습니다. 숨도 쉬지 않았습니다. 윤서야, 우리 이야기 좀 해야겠어. 그녀의 얼굴이 즉시 무너졌습니다. 무, 무슨 말이야? 저는 휴대전화를 꺼내 오디오 파일을 열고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이것에 대해. 그녀는 얼어붙었습니다. 입술이 벌어졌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전화를 잡으려고 했지만 제가 그것을 밀어냈습니다. 당신의 상사가 왜 당신을 만지고 있는지 설명해. 왜 당신이 그를 막지 않았는지, 그리고 왜 당신이 그에게 문을 닫으라고 했는지 설명해. 그녀의 눈에 눈물이 가득 찼습니다. 느리고 죄책감 섞인 눈물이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그녀는 목소리를 떨며 속삭였습니다. 제발, 제발 설명하게 해줘. 저는 팔짱을 꼈습니다. 더 이상의 변명은 없어. 더 이상의 거짓말도 없어. 말해, 윤서야. 그녀는 눈을 감고 불안하게 숨을 들이마신 후 마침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대현은 그냥 내 상사가 아니었어. 그는 나의 과거였어. 윤서의 목소리는 떨렸고 단어 하나하나가 제 가슴에 돌처럼 박혔습니다. 강대현과 나는 당신을 만나기 몇 년 전에 사귀었어. 제 턱이 아플 정도로 꽉 조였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심각한 관계는 아니었어. 안 좋게 끝났지. 그는 통제적이고 집착이 심했어. 회사에서 나를 고용했을 때 나는 그가 거기서 일하는지 몰랐어. 맹세해, 몰랐어. 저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모든 단어를 곱씹었습니다. 그럼 알게 된 순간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어? 그 일이 필요했기 때문이야. 그녀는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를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저는 테이블을 손으로 내리쳤습니다. 윤서야, 그가 당신을 만지고 있었고, 당신 귀에 속삭이고 있었고, 당신은 그에게 문을 닫으라고 했어. 그녀는 격렬하게 떨며 더 심하게 울었습니다. 당신은 이해 못해. 강대현이 나를 위협했어. 제 심장이 얼어붙었습니다. 뭐라고? 그녀는 힘겹게 침을 삼켰습니다. 협조하지 않으면 내 커리어를 묻어버릴 거라고, 업계에서 나를 블랙리스트에 올릴 거라고, 그리고 그는 우리를 재정적으로 파멸시킬 수도 있다고 암시했어. 저는 그녀를, 그녀의 떨리는 손을, 그녀의 두려움을 쳐다봤습니다. 왜 나한테 오지 않았어? 당신이 내가 약하다고, 나 자신을 보호할 수 없다고 생각할까 봐 두려웠어.
우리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부은 눈으로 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에게 문을 닫아달라고 부탁한 이유는 그가 나를 따라 나올까 봐 두려웠기 때문이야. 제 분노의 초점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깨끗하지도 단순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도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강요, 조작, 학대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가지를 알았습니다. 강대현은 이것을 그냥 넘길 수 없을 것입니다. 윤서가 그가 자신을 위협했다고 말하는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분노가 아닌 명료함이었습니다. 저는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그녀의 턱을 부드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윤서야, 그가 당신에게 한 짓은 부적절한 정도가 아니라 불법이야. 그는 두려움을 이용해 당신을 통제했어. 그녀는 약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나는 뭘 해야 할지 몰랐어. 매일 그가 조금씩 더 밀어붙였고, 매일 나는 갇힌 기분이었어. 그리고 오늘 당신이 나를 존중하지 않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하지만 우리가 그가 계속 이런 짓을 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나는 미쳐버릴 거야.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당신 뭐 할 거야? 저는 일어서서 코트를 잡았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나는 모든 세부 사항이 필요해. 모든 메시지, 모든 사건, 그가 선을 넘은 모든 순간이. 윤서는 망설이다가 휴대전화 잠금을 풀고 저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안에는 강대현의 문자들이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했지만 행간에는 불길함이 있었습니다. 업무 후에 남아. 내가 필요해. 전문적이면서도 아첨하는 듯한 내용이었습니다. 나를 다시 실망시키지 마. 제 피가 불덩이로 변했습니다. 저는 스크린샷을 모으고 음성 메모를 저장하고 모든 것을 저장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그녀를 쳐다봤습니다. 내일 당신은 출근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아니, 내일은 내가 당신 사무실로 갈 거야. 그녀의 숨이 멈췄습니다. 뭘 하려고? 저는 증거를 응시했습니다. 이제 제 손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상사를 합법적으로, 공개적으로, 그리고 영구적으로 파멸시키기 위해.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전쟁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팔 아래에 폴더를 끼고 현관을 통해 목적을 태우며 윤서의 사무실 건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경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전략이었습니다. 윤서는 충격을 받았지만 더 안전하게 집에 머물렀습니다. 제가 로비로 들어서자 직원들이 속삭였습니다. 지난 밤 사건의 소문이 퍼졌던 것입니다. 일부는 불안해 보였고 일부는 호기심 가득했지만 모두 옆으로 비켜섰습니다. 저는 곧장 인사과로 향했습니다. 박 팀장님 계십니까? 제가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인사팀장인 박 팀장님은 고개를 들었고 그녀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이미 무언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녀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그녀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강대현이 그녀 옆에서 걸어 들어왔고 그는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고 믿는 사람처럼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어허, 그가 말했습니다. 지난밤의 오해에 대해 사과하러 오셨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저는 천천히 우리 사이의 테이블 위에 폴더를 놓았습니다. 아니요. 저는 당신을 폭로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의 미소가 흔들렸습니다. 폴더 안에는 인쇄된 스크린샷, 타임스탬프가 찍힌 메시지, 김 부장님이 풀어준 오디오 녹음, 그리고 강대현이 몇 달 동안 제 약혼녀를 표적으로 삼았다는 증거가 들어있었습니다. 박 팀장님은 폴더를 열었고 그녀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강대현은 말을 더듬었습니다. 이건 조작된 겁니다. 그는 거짓말하고 있어요. 저는 몸을 앞으로 숙였습니다. 아니, 강대현. 나는 거짓말을 끝냈고 당신은 아닌 척하는 것을 끝냈어. 박 팀장님이 고개를 들었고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강대현 씨, 지금 저와 함께 가셔야 합니다. 그는 처음으로 두려워 보였습니다. 박 팀장님이 강대현을 준법감시실 쪽으로 데려갈 때 그의 얼굴은 일그러졌습니다. 그의 자신감은 금이 갔습니다. 그의 오만함은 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체 경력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사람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 팀장님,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윤서도 진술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녀는 몇 달 동안 이 사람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런 일을 겪은 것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강대현을 별도의 방으로 데려가는 동안 저는 밖으로 나와 윤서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녀가 전화를 받았을 때 그녀의 목소리는 작고 떨렸습니다. 건아, 괜찮아?
응, 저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조사를 받고 있어. 그들이 증거를 봤어. 그들이 당신 말을 믿어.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더니 윤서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번에는 죄책감이 아니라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녀는 속삭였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망칠 거라고 생각했어. 그게 포식자들이 하는 짓이야, 윤서야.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어. 전화 너머로 그녀를 안아주면서 제 안에 무언가가 마침내 터져나왔습니다. 분노나 격노가 아닌 그녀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 일과 홀로 싸워왔는지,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잃을 뻔했다는 것에 대한 비통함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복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신뢰를 재건하고 제가 사랑하는 여자를 부수려 했던 남자를 파괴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강대현의 신문은 그가 예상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준법감시실 안에서 그가 말한 모든 거짓말은 증거의 무게 아래 무너졌습니다. 오디오 녹음, 메시지, 그리고 그가 마침내 폭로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자 갑자기 다시 떠오른 다른 여성들의 인사과 진정서까지. 강대현은 단순한 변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패턴이었고 자신의 직함 뒤에 숨어있는 포식자였습니다. 그들이 저를 다시 불렀을 때 박 팀장님은 지쳐 보였지만 단호했습니다. 이건 씨, 용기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강대현 씨를 즉시 정직시켰습니다. 전면적인 조사가 진행 중이며 법무팀이 개입했습니다. 강대현은 구석에 서서 창백하고 땀을 흘리며 통제력을 되찾으려고 했습니다. 이건 씨, 들어요. 당신의 약혼녀가 오해한 겁니다. 이것은... 닥쳐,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소리치지도 격분하지도 않고 그저 끝났다는 의미였습니다. 당신은 동의 없이 그녀를 만졌어. 당신은 그녀를 궁지에 몰아넣었고 그녀의 경력을 조종하려 했으며 아무도 당신에게 맞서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 그의 턱이 굳어졌습니다. 당신이 내 인생을 망치고 있어. 아니, 저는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당신 스스로의 인생을 망쳤어. 두 명의 보안 요원이 들어섰습니다. 강대현 씨, 소지품을 챙기십시오. 제가 그를 만난 이후 처음으로 강대현은 왜소해 보였습니다. 그들이 그를 건물 밖으로 호송할 때 직원들은 조용히 모여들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던 한 남자의 몰락을 지켜보았습니다.
정의는 시끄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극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침착하고 단호했으며 최종적이었습니다. 그날 밤 윤서와 저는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고함도 긴장도 없었고 그저 조용한 정직함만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모든 것을 저에게 말했습니다. 강대현이 어떻게 그녀를 직장에서 궁지에 몰아넣었는지, 그가 어떻게 경력 위협을 이용해 그녀를 위협했는지, 그녀가 어떻게 갇힌 기분이었는지. 저는 그녀를 의심했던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녀는 두려움을 숨긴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회사는 강대현을 공식적으로 해고했습니다. 몇몇 여성들이 용기를 내어 말할 수 있게 해줘서 윤서에게 감사하다며 나섰습니다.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윤서는 제 옆에서 평화롭게 잠들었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강대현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되찾은 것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절대 잊지 못할 것을 배웠습니다. 침묵은 피해자가 아니라 포식자를 보호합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가 이상하게 행동한다면 배신이라고 짐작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그들이 당신이 볼 수 없는 전투를 싸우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윤서와 저는 조각조각 신뢰를 재건했고 이전보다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강대현은 책임감이 없는 권력은 결국 스스로에게 무너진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라면 저 대신 어떻게 했을까요? 당신은 이처럼 누군가 자신의 권한을 남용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